그 지금 이 상황들이 앞으로 좀 어떻게 좀 진행돼 갈, 갈 것인지 좀 예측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결과 과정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탄핵이 기각이 되건 아니면 뭐 그 인정이 되건 뭐 각하가 되건 그게 이 흐름을 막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런 어떤 정치적인, 쉽게 말하면 권력과 관련된 그러한 어떤 그 어떤 변화가 오더라도 이거는 물줄기는 이미 터졌다. 이거는 권력 상층부의 변화가 아니고 바로 바닥 기층 시민사회의 변화거든요. 이 변화는 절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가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게 건 쓰나미가 밀고 오듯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위에서 아무리 뭐 온갖 무슨 짓을 해도 이거는 그냥 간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물줄기라는 것이 거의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시민사회가 이심전심으로 만들어진 사회이기 때문에 새로운 예지력, 선지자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 것이냐, 이 사회가, 이 사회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이냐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는 이제 그러한 이제 역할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거죠. 그게 예술인이건 영화건 연극이건 문학이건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그 디스토피아를 논하기 이전에 새로운 유토피아, 어, 그런 새로운 유토피아를 향하여 자, 우리는 이쪽으로 갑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될 때가 됐는데, 저는 그 점에서 이제 에, 내세우는 것이 이십 세기에는 지나치게 토지, 영토, 국가, 그리고 민족, 어, 이런, 어, 현실적인 헤게모니에 이제 갇혀 있었다면 이십일 세기는 아무래도 국가보다는 어떤 문화적인 무정부주의적인 자유, 그러니까 인류 평등, 공존 이런 쪽의 어떤 생각, 그리고 이상주의, 소위 말하면 우리가 그 플라토니즘이라지 않습니까? 플라톤의 그런 이상국가, 이상적인 사회를 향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쪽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보고요. 더 이상 이제는 저 더 이상 국가주의에 함몰되지 말고 국가는 좀 더 최소한의 역량으로 줄여야 되고, 국가 대신에 서로 이웃들이 공동체를 이루는 이러한 운동, 생태생명 운동이 미래에 대해서 바람직한 방향이 아닐까 그런 생각합니다.
이제 변증법적으로 이제 발전해 나가는 건 맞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또 모순이 생기겠죠. 근데 그래도 이제 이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극복해 가고 이제 그런 시야를 우리 국민들이 확고하게 가졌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정체성, 국민의 정체성, 시민의 정체성을 확인했다는 거. 그리고 힘을 이제 가진다라는 것을 스스로 이제 자신감을 가졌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거 아까 쓰나미에 예, 하셨는데 쓰나미보다 그 이상 가는 이런 그 큰 힘을 국민이 가지는 한은 설사 앞으로 모순이 있더라도 예를 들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사람들이 우려하는 건 양극화 현상, 국론 분열, 또 무엇보다도 정치인들이 과연 이걸 제대로 할 수 있겠느냐, 어, 불신감이 팽배해 있지만 저는 이제는 정치인들에게만 맡기는 것이 아닌 것을 이번에 확인했다는 거잖아요. 오히려 정치인들이 어떻게 국민의 이런 정체성, 자신감을 거스를 때 어떻게 되는가를 이번에 또 봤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에서 상당히 희망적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고요. 역설적 현상이거든요. 블랙리스트를 통해서 제압을 하고 억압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정권이 흔들리는 격이 됐으니까 그런 문화예술인들의 그 힘을 스스로 느끼는 한은, 그래서 사회에 기여를 하는 한은 이런 국민 정체성, 이런 자신감을 유지시켜 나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동안은 문화예술인들이라는 것은 사실은 붓판으로 얘기하면 놀이만 했지 관객과의 호흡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걸 지식인들이나 정치인들이 했단 말이죠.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정치인이나 지식인들, 특히 지식인들은 기회주의적인 성향, 무기력하고 오히려 지식인으로서 역기능을 많이 가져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 기회에 문화예술인들하고 같이 국민들하고 같이 동참을 하니까 엄청난 성과를 이뤄냈다라는 거를 좀 우리가, 저도 약간의 그 언저리에서 어, 있는 무슨 이제 지식인 그룹의 변방에 있긴 하지만 또 문화예술인들 영화인의 변방에 있긴 하지만 어, 그런 걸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하신 이제는 정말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무엇인가, 스스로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시민 국민이 된다라는 면에서 굉장히 문화예술인들이 좀 더 어, 고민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